퐁키야, 엄마랑 약속해. 오래오래 엄마 옆에 있어줘. 약속. 사인. <laughs> 해줘. 복사. 코팅. 약속 지켜야 돼. 알았지? 알겠어. 고마워. <laughs> 우리 애기 사랑해. 아프지 마요. 어? 퐁키야, 생일인데 손 한 번만 줄래? 손. 미안합니다. 퐁키야, 좀 잘라 먹을까? 퐁키야, 루디 언니랑 같이 먹을까? 루디 얼른 와. 퐁키 기다려요. 루디. 퐁키 생일 축하해. 아이고 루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길어 길어. 롱다리. <laughs> 루디야, 우리는 맘마 맛있게 먹자. 퐁키 생일 축하해. 조금만 기다려. 엄마 금방 해줄게. 맘마 먹을까? 맘마 먹자. 옳지, 옳지. 루디도 나오고. 루디, 먹자마자 누우면 소돼. 퐁키, 이제 그만 먹고 나가자. 어? 우리 나가자. 산책하고 오자. 퐁키야. 아니, 아니, 퐁키야.
아이고. 끝.
<laughs> 퐁키. 어디 기다리자. 어, 기다려. <laughs> 루디 생일 같다, 그지? <laughs> 루디야. 생일이니까 조금만 더 줄까? 생일 축하해. 건강해. 사랑해. 루디, 퐁키. 내일부터 다이어트 하는 거야.